같이 앉으실 수 있나요?
어. 사람한테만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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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<laughs> 아, 너가 이렇게 활발하게 움직이니까 너무 좋다. <laughs> 응? 너무 좋아. 아이고, 이뻐. 아이고, 이뻐. 오, 점프. <laughs>
쉽지 않아.
오기가 쉽지가 않아.
장애물이 너무 많아.
아, 근데 강아지 좋아하는 거 너무 귀엽다.
원래 물 마실래? 여기 물 알려줘.
그러니까
전지적 강아지 시점. <laughs> 오늘 여기 있는 낙엽 다 치워주게? <laughs> 낙엽 다 치워줄 거야, 여기? 청소하러 왔어? <laughs> 이 정도는 먹어도.
아, 또 원래도 색깔이 완전 변화가 약간 신선한 입을 어, 방금 떨어진 입술을.
방금 떨어진 거? 바삭한 건 안 좋아.
<laughs> 열심히 낙엽 청소 중.
신혼이
그래도 강아지들이 낙엽은 안 따라 먹네요. <laughs>
애들이 그냥 강아지인 줄 아는 것 같아.
열심히 낙엽.
저보다 멀리
응? 왜, 왜, 왜?
와,
엄청 길어.
또 식당 가, 저기 가. 애들 엄청 좋아한다, 신혼이랑.
그 꼬리 싸대기.
애기들은 애기들은 탈 수 있어요?
아, 얘를 탈 만한 애기가 없어요. <laughs> 타도 되는데.
아, 신생아 정도는 돼야 되나?
아까 바로 그러면 아까 당근 줬다고 저 테이블 가서 막 그러고 있더라고요. 보통 식사하시는 동안에는.
왕.